라온님 여기 너무 좋다. 우리 잠깐 앉았다 갈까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 지금 이상하게 푸른 이끼와 보라색 맥문동이 묘하게 어울려.
음, 음. 갈색, 저 초록색, 보라색 이렇게 싹 넣어서.
지금 이 나무가 아까 오다 보니까 300년에서 500년 된 나무들이래요.
네. 네네네네네네.
이 나무가 지금 너무 오래 살아서 사람처럼 늙고 힘든데 나름 이제 우리가 도움을 준다고 지금 받쳐놨는데.
음, 음. 그쵸, 그쵸. 음. 뭔가 의지할 곳을 만들어준 거네.
그랬습니다. 전국에 맥문동 촬영지가 많이 있습니다만 이곳 성밖숲 맥문동 촬영지는 풍광이 가장 좋은 곳 중 한 곳이랍니다. 그 이유는 맥문동과 어우러진 수령 300년 이상의 왕버드나무의 멋스러움 때문인데요. 왕버드나무 줄기에 피어난 녹색 이끼와 맥문동 그리고 고풍스러운 나무까지 이들의 어울림을 잘 표현하면 아주 멋진 작품을 제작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그렇지만 촬영할 때는 미리 판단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나무 아래 늘어진 줄기를 받치고 있는 보호기둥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결정해야 하고 초점을 맥문동에 맞추어 맥문동을 주제로 할 것인지 아니면 버드나무에 초점을 맞추고 맥문동을 부재로 구성할 것인지를 미리 결정한 후에 촬영하는 것이 좋답니다. 환경사진이나 현장의 상황을 강조할 때는 보호기둥과 함께 실제 모습 그대로 촬영해도 되지만 사진가의 이야기를 담거나 왕버들과 맥문동의 탐미적 조화를 추구한다면 촬영 후에 후반 작업에서 기둥을 지우는 것이 효과적이랍니다. 오늘은 처음부터 기둥을 프레임 밖으로 빼내어 촬영했으며 어쩔 수 없이 나타나는 기둥은 후반 작업에서 지웠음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빛과 색 또는 사진가의 감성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진답니다. 성밖숲 공원 주변엔 상가를 비롯해서 주택과 인공적으로 만든 구조물들이 많은데요. 이들 또한 가능한 한 프레임 밖으로 빼내어 구성하는 것이 좋답니다. 이 사진은 해가 떠오를 때 모습이랍니다. 한여름의 일출은 빛이 아주 강하므로 나뭇잎이나 줄기로 가려서 촬영하세요.
그리고 역광의 빛이나 하늘을 배경으로 촬영할 때는 버드나무의 굵은 줄기는 대부분 노출 부족이 되어 짙거나 검게 나타나는데요. 후반 작업에서 어두운 영역의 픽셀을 밝게 되살려서 줄기의 세밀한 질감을 드러내는 것이 보기 좋답니다. 촘촘히 있다면 키높이로 촬영해도 되지만 듬성듬성 자란 곳에서 촬영해야 한다면 앵글을 낮게 하는 것이 맥문동이 많아 보이면서 배경의 힘도 강해진답니다.
오, 네.
리얼하다.
아, 운동화까지 신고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응. 야, 이거 청바지 비싼 걸 거야, 분명히.
와. 그치?
<laughs>
<laughs> 이런 거는 그냥 뭐 사진 담으실 때 어떻게 담으세요?
안 담지.
안 나. <laughs> 아니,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담을 방법은 없을까?
어.
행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조형물을 보더니만 어떻게 촬영하면 좋은가를 궁금해합니다. 사실 인공적인 조형물은 보기엔 그럴듯하지만 사진예술 소재로는 매력적이지 않답니다. 그럼에도 촬영을 하고 싶다면 조형물 속에 드러난 유머를 사진가의 이야기를 덧붙여 강조하는 형식으로 표현할 수는 있답니다. 여러분 보기엔 어떠세요? 사진이 실제 모습보다 좀 더 유머스러우면서 재미있어 보이지 않나요?
짜자잔.
오!
집에 있는 반찬
이야, 와.
오늘 성밖숲 맥문동 촬영의 하이라이트는 한사영TV 제작진이 손수 마련한 점심 메뉴랍니다. 소풍 나온 듯 음식을 준비해서 맥문동 공원에서 먹는 점심이란 꿈결 같은 추억이 되어 지금도 또 먹고 싶어지네요. 즐거운 사진놀이와 맛난 점심을 하고 나서 한국관광공사에서 8월에 걷고 싶은 길로 선정한 청송의 백석탄 계곡으로 향합니다. 하얀 바위 사이로 흐르는 계곡의 신비함 촬영하기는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사진여행을 하는 한사영TV 라모나제 그리고 자몽이었습니다.